폭풍 축적.
적들에게 군단의 분노를 보여주자.
아, 올리면 되지. 뭐 어렵다고 등급 올리는 게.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4, 3, 2, 1. 전투를 시작한다.
그냥 MMR 높은 애들이니까. 나도 MMR 그렇게 받았으면은 그냥 올라가지. 옮기지 마. 아씨, 한 개도 안 쌓였네. 기분 나쁘네. 나이스. 한 번에 대박. 12개. 개꿀. 개꿀. 또 나에게 대박을 다오. 아우, 무슨 모세의 기적이요. 이거 봐, 14개. 아니 근데 1등급 계속 유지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보여줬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게임이.
우리의 공격, 곧 전장을 뒤덮는다.
개꿀? 티어가 나와야지. 등급 얘기는 티어 나오고 하고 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놈을 기다리는 건 죽음뿐이다.
지금 몇 개냐? 20개?
천사야.
스택이 아주 마구마구 쌓이고 있구만. 26개. 고맙다.
이거 나 뒤로 물러나야겠.
그거 아니? 아다리는 우리가 더 잘 맞추고 있다는 거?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니들? 힘찬 투척. 안 와? 28개. 소니아 죽었고. 자,
서둘러라. 진성의 광물을 향해 이동한.
오케이, 고맙다잉. 32개. 나랑 갖고 뭐 할 건데? 스택 고맙다. 42개? 크, 잘 쌓이는구만 스택 한 방에. MMR 제일 높은 애가 뱀비권한 까는 건데 뭔 소리 하는 거야. 그 하츠로그 안 들어있는 걸 어찌라는 거지 도대체?
반드시 다시
잠깐만, 되게 문제 있는 친구인데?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지그재그 분들 한 번씩만. 자, 쭉쭉 올라와 보자 한번. 아니 뭐 던질 수도 있지, 괜찮아. 야, 나도 하츠로그 안 올리는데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 그건. 하츠로그는. 잠깐만, 일로 내려와야 일로 내려오는 게 맞겠다. 고맙다. 스택이 자꾸자꾸 쌓이고 있다. 고맙다. 이론상으로는 내가 가장 강해지고 있구만. 아, 걸리잖아 마. 잠깐만, 이제 부메랑 폭발 배우면 끝났어. 끝났어. 우서로 들감당 안 됨. 용병까지 굴렸고 지금 안 뜨는데? 근데 라인 클리어 사뿐사뿐하고
적을 박살낼 것이다. 그리고 너희 날
계속 피 까놔야지. 웃어요?
진정한 주인 앞에 전율하게.
아프징? 지금 쟤도 우리 거 쉬고 있냐 지금? 막는 게 낫지 않냐 얘들아?
난 결코 오래 머무르지 않지.
막는 게 낫을 것 같은데. 지금 데미지 허벌나게 집어넣었거든?
집 한번 갔다 옵니다. 집 한번 갔다 와요. 킬 못할 거면 무리하지 마시게. 정비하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아, 이게 정비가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뺏었네? 미안합니다. 이상한 판단했어요.
너무 쉽구나.
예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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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측샷.
저승 못한 거를 너 같은 놈들이 어찌 감.
탑 해방만 가지. 잠깐만, 지금 60개 잘 살고 있다 스펙 지금. 폭탄 다 맞춰버리고.
대호로
잠깐만, 잠깐만. 데미지 팍팍 넣어주고 맹렬한 광풍 딱 가고.
불멸자는 죽지 않는다. 내가 천상은 무너지고
어디가 임마. 실바나스. 일단 실바나스 따버리고. 보자. 겁대가리 없이
공병 캠프를 점령해야 한다.
78개. 자, 실바나스 따놨고. 뭐야, 10도 아닌데 뭐 하겠다고요. 라인 클리어 계속 봐주고 스플래시 넣어주고. 잠깐만. 실바? 근데 실바가 좀 그래. 78개. 항상 그래. 항상 그래왔지만 팀큐에서는 괜찮은데 솔큐에서는 진짜 항상 그래. 바텀 아빠 오지게 가네. 이거 탑라인은 계속 먹어주면 되는데
우리의 구조는
날라가야겠다 이거.
뒤덮으리.
소냐만 끊어버리고. 그렇지. 아유, 광풍 아주 완벽했어. 소냐만 그냥 따로따로 분리시켜버리고.
모두를 지배하리.
애들 안 돼. 근데 그 이상은 안 돼. 소냐 딴 걸로 만족을 했었어야지. 아유, 진짜. 근접한 애들 특징이 뭐냐면은 풀발기만 한다니까.
천상 못해.
누가 해도 마찬가지겠지만 근접만 하면 풀발기요, 애들이.
언제든지.
영웅심리 생겨가지고. 아, 나도 그러니 뭐.
놈도 이걸 예측하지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것도 힘들게 가야 되잖아, 이러면은.
말만 하라고.
이거 게임 그 유리하게 가는 거 이거 한 번으로 날아갈 수가 있거든?
언제든지.
이거 한 번으로 게임이 날아갈 수가 있는데
말만 하라고.
정비할 시간은 버냐? 정비할 시간 벌었지. 뭐해?
이건 좀 먹히지.
이거 주면 안 되거든? 이거 주면은 게임 한 번에 또 상대편한테 게임 기울어 버린다, 얘들아. 아, 잘못 던졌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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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거. 나이스, 나이스. 개골 좋았다. 아, 개골 상타치. 개골 상타치. 개골 좋았어.
진짜 이거 스랄 저 친구가 힘들게 만들어 놓은 거 지금 개걸로 승부 봤어. 잘했어. 나쁘지 않았어. 똑똑했어. 따라오면 니들이 아플 건데.
좋은 생각이야.
애들 옆에서 본다. 구슬 먹고 가야겠다.
맹금의 봉우리를 위하여.
모조리 짓밟아주마.
천보 니가 빼라. 오케이. 천보 그냥 뺐어.
무참히 짓밟아라. 요새를 파괴했다.
뒤에 알타 잡는
그만, 난 힘을 회복해야겠다.
기분 좀 먹히지.
나랑 먹고 뭐 할 건데?
정확한 공격이.
소녀까지 따자 얘들아. 오케이. 보자.
움직임이 너무 느리잖아.
백 이상 무리하면 안 되는 거야. 항상 사람은 뺄 때 뺄 줄 알고 들어갈 때 들어갈 줄 알아야 돼. 그게 중요한 거야. 항상 그래.
나도 끼워줘.
광풍 존나 잘 쓰지. 보자. 뺄 때 빼고 넣을 때 넣을 줄 아는 진정한 볼스타트. 그렇지. 이게 바로 치킨이지.
기분 좀 먹히지.
또 뭔 생각하는 건데 도대체. 니들 머릿속에 그런 거밖에 없습니까?
맹금의 봉우리를 위하여.
항상 머릿속에 그런 거밖에 없지 너희들은.
이해라 영웅.
터지긴 뭘 터져. 지금 빡겜하고 있잖아.
전쟁 너희를 향하고 있다.
따로 분리시켜놨다 지금 또. 광풍 이렇게 쓰는 거야 여러분들.
여기
광풍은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항상. 아니 뭐 광풍의 교과서죠?
그런 점이라도 부정녀석들은 어떻게 그런
맞설 수 없다. 라고
아니 뭐 광풍을 뭐 그냥 교과서처럼 쓰고 있지 이 정도면 지금.
아, 얘기 다 있다.
소중히 놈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됐겠지.
자, 집중 갔다 올게.
자, 보자. 다가오지 마. 나 굉장히 아파. 몇 명은 때리고 있고 지금. 뭔가 되게 급해 보인다 너네. 데미지 오지고.
한 자리에 가만히 있으니
이거 우리가 밀려 싸워야 돼. 쟤들이 더 거시기해 지금. 우물 먹을 사람 우물 먹고 오고. 잠깐만. 쟤네가 훨씬 더 빨라. 스택 몇 개 쌓았지 지금? 148개? 엄청 잘 쌓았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항상 위치는 이쁘게 잡아주고. 노려줄게. 알타 혼자 들어왔지 또? 혼자 들어왔을 때 빠방! 앙! 항상 요런 식으로 써주면 돼요 여러분들. 딱 이렇게 W 붙인 다음에 따라가서 이제 뭐, 아, 우서 바이? 집 갔다 올게. 그렇지. 광풍은 요런 식으로 쓰는 거야, 요런 식으로. 거의 뭐 교과서급이죠?
날 기쁘게 하는구나. 무자비
보자. 또 빡게임 할 때랑 질게임 할 때랑은 실력 딱 보여주면 틀리잖아요 여러분들.
발밑에 무너질 것이다.
잠깐만. 이게 그 빡게임과 질게임의 차이예요 여러분들. 녹 아니고 생방이야. 이거 빡게임 할 때. 빡게임 할 때랑 질게임 할 때랑은 님들이 보이는 게 많이 틀릴 거야. 어쩔 수 없어요. 이기려고 하는 게임이랑 즐기려고 하는 게임은 틀리니까. 빠방! 빠방! 아프지? 실바나스? 또 혼자 들어왔던? 아, 이거 지금 저 못 밀었냐 지금?
전승에서 빛을 도수하는 그날까지 내게 안식은 없다.
못 민 거야 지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보자. 각은 다 주고 있으니까. 17, 19. 근데 이거 날라갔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못 날린 거 좀 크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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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20 먼저 찍어버리면 되겠다. 잠깐만.
하늘을 향해.
자, 일단 여기 깔끔하게 받고
내가 간다.
경험치 내가 챙길게. 얘들 안 보인다. 겁나 불안하게 일로 올 줄 알았어.
죄 없다고.
안녕 소냐야? 피 날아가는 거 봐라. 지금 스택 114개인데. 스택 한 500개 쌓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지금 도대체.
날 반갑게 맞이해주겠지.
데미지 계속 주고. 180개.
하늘을 기다린다.
보자. 20 찍고 싸우면 돼. 20 찍고 20 찍고 20 찍고. 자가라 무리하지마. 자가라 무리하지마. 찍었다.
하늘을 향해.
안녕 소니야?
한 수 위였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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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바람길 찍었어. 카카 형은 실력 없어. 없는데 그 정치하는 거야. 근데 그 양반은 근데 어떡할 거야 근데.
줄 휘두를 시간이다. 이건 육박이지.
할 수 없어요 그 양반.
이렇게 치료했으니까.
잠깐만, 아직 스킬 쓸 때가 아니거든. 빼 빼 빼 빼. 물론 살려줄게. 자, 자, 자. 이게 이런 게 바로 광풍으로 이제 애들 아무것도 못하게 하면서 이제 까는 거.
약점을 찾아낼 것이다.
어때요?
적을 처치해.
어때요? 뭐 교과서 같습니까 여러분들? 교과서 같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광풍 쓰는 거는.
하늘을 기다린다. 맹금의 봉우리를
자, 여기서 끝나겠구만. 아니 자뻑이 아니고 이번 판은 제가 일부러 특별히 그 맨날 지금 옆태까지 계속 줄게만 했잖아. 솔캐하면서 빡게 한번 보여주는 거 그냥 빡게임.
이렇게 간단할 줄 알았지.
단 한 번의 광풍도 허투루 쓰는 게 없잖아. 원래 폴스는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거든 진짜.
지금 육박이지.
이걸로 핵각 보자 얘들아.
소리가 천상을 가득 채우리라.
이걸로 핵각 보자. 아니요? 아유 딜량도 어마무시하구만. 일단 이거 불멸자 최대한 안으로 집어넣고, 잠깐만, 안으로 집어넣고 핵각 볼 거야 그냥. 들어가 불멸자.
네, 밀어버리고 이제 이렇게. 불멸자는 핵각을 보고 있습니다. 소냐 이렇게 딱 첨보. 불멸자 충분히 집어넣고 던지고 던지고 빠방 터트리고 살짝 빠지고. 어차피 이거는 한타를 줘도 불멸자님이 치고 있기 때문에 끝난 거.
잘 싸웠다.
던지고 빠방 승리. 수고요. 보자.
네 놈이 쓸모가.